안녕하십니까. 동경일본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자, 한자로 배우는 일본어. 자, 히라가나부터 한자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조금 독특하죠. 뭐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책 한 거 갖다 놓고 붓이랑 이렇게 종이에다가 붓으로 써가면서 뭘 하는데, 남들하고 똑같은 영상을 찍기는 싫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뭐 편집을 하고 뭐 이렇게 할 재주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목적을 한자를 극복을 해서 일본어를 배울 때 좀 더 쉽게 접근을 하고, 또 시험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 쉽게 문자 어휘 부분 이런데 만점을 맞을 수 있게 하는 게 목적으로 두면 좋지 않을까. 또 재밌잖아요, 이런 것도요. 그렇죠? 자, 근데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지난 영상에 마미 무메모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리루레로 하고 와오 응까지 두 번 정도 영상만 더 나가면 돼요. 자, 이제 조금 이제 퍼포먼스 같은 그런 맛도 있으니까 한자도 익히고 또 히라가나도 배우고 글씨 쓰는 모양도 좀 하시고. 자, 이제 옆에다가 그 10칸짜리 한자 공책 갖다 놓으시고 볼펜으로 하지 마시고 연필로 해보세요. 모양을 천천히. 그리고 이제 그 영상 이렇게 정지해 놓고서 보시면은 하나하나 모양 따라 하면은, 그리고 이게 붓으로 써서 잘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이제 우리 교재에 보면은 뭐 쓰는 부분까지 다 예쁘게 나오잖아요. 그거 보고 참고를 해서 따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라리루레로까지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이제 한자에서 나왔다 그랬죠. 한자 초서체에서 나왔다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점 찍고요. 자, 이 필수는 굉장히 중요해요. 모양을 만들 때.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놓은 다음에, 그러니까 이걸 따라 한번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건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싹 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 파임이랑, 얘가 이름이 파임이라고 그래. 파임. 이렇게 쓰면 돼요. 이것도 좋을 양자예요. 요의 할 때 쓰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요건 방향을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한일자 이렇게 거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요 벼화자예요. 벼화자. 양쪽 점 찍죠. 그리고 옆에 오는 게 칼이에요. 칼. 벼를 칼로 이제 낫이죠. 낫으로 탁 추수를 하면은 이득이 생기잖아요. 이할 리자, 이로울 리자예요. 이렇게 작게 크게. 자, 이렇게 갈고리 달아 쓰세요. 연필로 이렇게 탁 하면 나와요. 쉽게.
그 다음에 우리 유학생 할 때 많이 배우죠. 자, 이것도 이렇게 하고, 자, 원래 자를 써볼게요. 이렇게 해서 점 찍고, 자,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위를 좀 넓게 쓰는 게 좋아요. 이렇게 위에 부분을, 그 다음에 요거보다 약간 작게 해서 우리 파전자를 쓰시면 돼요. 이거 머무를 유자예요. 유학생 할 때, 거류민 뭐 할 때도 이거 쓰는 거예요. 루까지 했죠. 그 다음에 자, 요것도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이렇게 점 찍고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여기 싹 빼세요. 그 다음에 점 내려걷고 점 찍어요. 이렇게. 일본에는 지금도 고등학교까지 이 습자 시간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문화적으로 우리보다 더 서예를, 서도를 많이 즐긴다. 그래서 성인이 돼서도 이런 고급 사교 클럽에서는 이런 문화를 지금도 계속 영유를 한다. 다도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일본인들 입는 그 기모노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복에 비해서 가격면으로 따지면은 뭐 몇십 배 이상, 뭐 성인식 때 한 번씩 입는데 몇천만 원씩 든다 그래요. 그러니까 생각 자체가 좀 다르겠죠, 우리랑. 여기서는 좀 복잡해지니까, 자, 왼쪽 하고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안에 거부터 하세요. 안에 거. 그리고 순서대로 이렇게 위에서부터 내려오고 막아요. 자, 요 선에서 딱 맞춰 쓰는 게 좋아요. 자, 조형성이라고 그러죠. 예쁘게 쓰는 거. 또 캘리들 많이 하시잖아요. 캘리 하시는 분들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일본 캘리 같은 경우는 더 우리보다 발달 많이 했죠. 간판 글씨 이런 거. 그 다음에 점을 이렇게 찍어도 되고요. 그냥 두 개 내려가도 됩니다. 그 다음에 한일자 이렇게 가서 막았어요. 이건 예의범절할 때 예도레자예요. 이거 좀 쉽죠? 입구 두 개 나옵니다. 이렇게. 자, 순서대로. 자, 위에 잎 크고 아랫잎, 위에 잎 작고 아랫잎 커요. 이렇게 해서 이건 뭐 성여자 뭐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런 글자들의 뭐 음률여 이렇게도 쓰고요. 이제 성씨들, 여씨들 있죠. 요거 씁니다. 그렇게 해서 한자를 이제 알아봤습니다. 여기서 초서체에서 이제 글씨가 히라가나가 나오는데, 자, 지난 시간에도 이 책을 보여드렸죠. 자, 오늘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어서 쓰는 연습을 해서 문화를 즐긴다. 자, 여러분도 모필로 된 거 일본 사람이 쓰는 글씨 한번 보세요. 이렇게 라리, 르레, 로 이렇게 나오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거랑 똑같이 쓰진 않습니다. 이제 활자에 있는 걸 기본으로 쓸게요. 자, 이렇게 잠깐 펼쳐놓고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게. 자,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습니다. 또 조명이 있고 그러니까 그늘이 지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자, 우선 점을 찍어요. 여기서 이렇게 건너와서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돌아오면 돼요. 라. 자, 여기서는 리는 좀 더 쉽죠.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연필로 하면 그게 안 되지만 이렇게 따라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리. 자, 루자 발음할 때 우리말 루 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를 너무 작지 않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죠. 자, 이 상태에서 연필로 따라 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띄지 말고 이렇게 연결돼 들어가요. 자, 그러면은 모양을 봤을 때 이 위에 거보다 아래게 살짝 넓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돌아오면서 이렇게 타고 들어가죠. 이 밖으로 나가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필순에서 레자 쓸 때는 내려걷는 걸 먼저 하시면 돼요. 이렇게 내려걷고 그 다음에 연결해서 쓰시면 되는데, 사실 여기서 이렇게 타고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서 와서 이렇게, 자, 여기까지 왔죠. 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둥글게 돌리죠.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 여기 또 나오지만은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는 바로 이렇게 쭉 차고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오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레. 루를 잘 썼으면 로는 쉽죠. 자, 이거 좀 빼놔야 되겠네요. 좀 힘드네요. 이렇게 로. 자, 그래서 좋을 양, 이로울리, 머무를유, 예도에 음률려, 여기서 나온 파생된 초서체에서 파생된 글자들이 라리, 르레, 로. 루는 입은 의획, 소리는 우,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루, 입을 이렇게 그 입술을 앞으로 쭉 내면 우리 루자 우 발음하듯이 쭉 빼면 안 된다고 그랬죠. 앞에 영상 보신 분들은 금세 아실 수 있어요. 이제 이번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서 이제 마지막 중간에 그 빈 부분이 이제 이렇게 50음도인데 와, 이, 유, 그러니까 뭐라 그랬죠? 아, 다시 한번. 이나 우가 이렇게 있는데 그 자들은 옛날 고자기 때문에 지금은 빼서 안 쓰죠. 그래서 와, 오, 야, 유, 요 이렇게 해서 이제 중간에 뺄 거예요. 그러니까 세 자씩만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영상 만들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말이 좀 꼬일 때도 있어요. 좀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오늘도 이렇게 해서 다섯 자 알아봤습니다. 한자를 극복하는 첫 단계. 자, 끝까지 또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